사람이 불행한 이유는 관계를 갖지 말아야 할 사람과 관계를 하기 때문이다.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를 청산하는 것이 자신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어준다. 아니다 싶은 사람과는 끊고 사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다. 이는 인간관계로 힘들어하던 자식에게 90대 아버지가 건넨 조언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 말에 공감할 것입니다. 미국의 시인 거트루드 스타인은 인간관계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사람은 혼자 있을 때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고 싶어하고 다른 사람들과 있을 때는 혼자 있기를 원한다. 결국 인간은 그런 존재이다. 여러분은 이 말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혼자 잘 지내는 분들도 가끔은 외로울 것이고 관계에서 행복을 느끼는 사람도 혼자의 시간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듯 무엇이든 정답은 없지만 해로운 인간관계는 나쁜 것입니다. 마음 안 맞는 사람들과 억지로 만나지 않고 혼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취미를 하는 것이 곧 즐거움이자 행복이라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사람은 나이 먹으면 본래 자신의 특성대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혼자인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꽤 많습니다. 지금 만약 혼자인 상태라면 그것은 그저 여러분 본래의 특성일 뿐이고 자연스러운 현상일 뿐입니다. 나이가 들면 점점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멀어집니다. 이런 변화에 맞게 우리는 혼자가 된 상황이어도 노후를 잘 지낼 수 있는 법을 터득해야 합니다. 물론 인생은 지나치게 엄숙하지도 가볍지도 않은 것이니 마음 가는 대로 살고자 하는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이젠 열심히 살고 싶지 않다고 하는 분도 계셨습니다. 마음 편히 사는 인생도 좋지만 그래도 마음 편히 살기 위해 기본적으로 지켜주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하여 마음 편한 노후를 살기 위해 해야 할 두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 중 한 가지만이라도 실천하여 평안한 노후를 지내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첫 번째 방법은 몸부터 바꾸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걱정하는 것 중 가장 큰 것이 경제력인데 사실 굶어 죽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이보다는 건강하지 못해 죽게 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물론 당연히 경제적인 부분도 신경을 써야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이 바로 우리의 몸입니다. 노후의 경제력에 가장 큰 위협이 되는 것이 의료비 리스크이기도 합니다.
삼성생명 은퇴연구소에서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가장 큰 노후 리스크를 묻는 질문에 52%가 고령층 의료비 증가라고 답했습니다. 이렇듯 우리 본인뿐 아니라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면 몸을 잘 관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건강에 아주 많은 신경을 썼음에도 예기치 않게 병이 찾아오는 경우가 있지만 이것은 어찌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자신의 몸을 위해 어떤 것들을 하고 있나요? 좋은 식습관을 유지하고 있나요? 매일 운동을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아직 건강하다 생각해 술과 담배를 지속하고 운동을 미루고 계신가요? 물론 건강을 챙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적당히 살고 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먹고 싶은 것 먹고 하고 싶은 것 하며 사는 것이 더 중요하다며 말이죠. 하지만 이 모든 것도 내 몸이 건강할 때 해당하는 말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몸이 아픈데 먹고 싶은 것 먹고 하고 싶은 것 하며 살 수 있을까요? 이 모든 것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닌 가끔은 즐기되 평소에는 그래도 관리에 신경을 쓰는 것이 좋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젊었을 때 돈 버느라 건강 소중한 줄 모르고 지내다 나이 들어서는 잃어버린 건강 되찾느라 뼈 빠지게 일해서 벌어둔 돈 병원에 갖다 바치는 것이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몸에 안 좋은 습관을 바꾸지 못하면 악순환으로 나에게 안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될 확률이 올라갑니다. 정신 상태가 무너져 몸을 못 챙기게 되고 몸을 못 챙겨서 아프면 그제서야 깨닫고 나 자신을 돌아보지만 이미 망가져 있는 모습을 직시하고 나면 또 다시 정신 상태가 무너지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작은 행동 하나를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한 분도 마찬가지로 정신이 쉴 새 없이 부정적인 감정에 휘말려 우울함에 빠져 있었던 적이 많았지만 생각하지 않은 채 걷고 등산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냥 습관 하나만 바꿨음에도 그게 선순환으로 작용해 정신까지 맑아졌다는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운동의 순기능을 직접 몸으로 체험한 분들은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걸 느낀다고 합니다. 관리하고 몸과 마음을 늘 꾸준히 돌봐줘야 하는 것이 최고라고 합니다. 어떤 걱정과 우울함도 몸이 망가지면 두 배로 힘들고 일어날 힘까지 모두 사라지게 돼버릴 수도 있습니다.
물론 매일 운동을 해도 우울증 극복이 잘 안 된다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사실 운동을 하면 내면에도 도움을 주기는 하지만 마음 건강은 또 다른 관리법이 필요한 것도 사실입니다. 명상이나 일기 등과 함께 운동을 병행해주면 금상첨화일 것입니다. 호르몬 변화, 날씨, 계절에 따른 기분 변화에 싸우는 것보단 운동하고 나서 그날 하루 있었던 일들 되새기면서 일기를 작성하고 나면 이렇게까지 알차게 뭐든 할 수 있다는 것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또 인생 탓 불안한 감정 때문에 사사건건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보단 좋은 것이 운동밖에 없다는 것을 스스로 깨닫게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상황에서 아무 생각 없이 운동을 조금만이라도 한다면 그것이 선순환으로 작용해 삶을 바꿔줄 수 있는 것입니다. 주변에 운동하는 분들 중 우울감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은 많이 보지 못했습니다. 대개 우울감이 와도 잘 극복한 분들이 많습니다. 운동을 하면 지쳐서 아무것도 못할 것이라 생각하지만 오히려 무언가를 더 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지치고 무기력할 때는 그냥 운동화 신고 나가 무작정 걷거나 가볍게 뛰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운동을 하며 다리가 아파올 때 나오는 미소를 직접 체감해 보세요. 이 효과는 안 느껴보면 모르는 것입니다. 또한 웬만한 우울감은 나가서 햇빛 받으며 가볍게 걷거나 뛰기만 해도 사라지고 기분이 상쾌해진다 말씀하신 분도 계셨습니다. 어떤 분은 눈 뜨면 가볍게 스트레칭하고 늘 걷는 것을 1년째 하다 보니 80이 눈앞인데도 예전에 먹었던 골다공증약을 먹지 않아도 된다는 처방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에 더해 매일 건강한 식단도 넣어주니 현재 여든임에도 아프지 않은 인생을 살고 계신다고 합니다. 사실 노후에 아프지 않는 것보다 더 바랄 게 있을까요? 예전 어느 방송에서 헬스를 하시는 71세 할머니가 출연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분을 보니 최소 10살에서 20살은 더 젊어 보였습니다. 근육부자, 근육연금이라는 말이 있듯 근육을 키우는 것은 나이가 들어서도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40대부터 점점 빠지기 시작해 70대가 넘어가면 급격하게 줄어든다고 합니다. 이렇게 근육이 감소하게 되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이 증가하며 심혈관계의 질환율도 올라간다고 합니다.
미국 식품의약국 FDA에서도 근감소증을 질병으로 간주한다고 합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팔다리 등 외부 근육이 전부인 것 같지만 순환기, 호흡기, 소화기, 배뇨기 등 내부 모든 장기들도 근육에 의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근육이 빠지면 신체 기능 전체가 저하되고 질병에 노출되기 쉽다고 합니다. 또한 운동을 많이 한 사람은 스트레스를 적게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단백질을 적절히 섭취하고 근력 운동을 일주일에 2에서 3회 정도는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가 들면 특히나 코어 근육과 대퇴 근육이 중요합니다. 아마 이 근육이 뭔지 모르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우리는 옷 하나를 사더라도 많이 비교하고 판단하며 고르지만 정작 우리의 건강에 대해서는 잘 아는 게 없이 의사의 말에만 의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의사의 말을 무작정 따르는 것보다 내가 스스로 건강에 대해 공부하고 근육에 대해 공부하고 그에 맞는 운동과 식습관에 대해 공부를 하는 것이 좋은 방향입니다. 하지만 근력 운동을 너무 무리하게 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어떤 분은 운동하다가 양손 팔꿈치 엘보 염증으로 한동안 고생했다고 합니다. 만약 운동을 하다가 어느 한 곳이 다치게 되면 그것으로 멘탈이 무너지는 경우도 많기에 주의해야 합니다. 꼭 헬스일 필요도 없고 요가나 등산, 가벼운 걷기를 하셔도 좋습니다. 요가가 몸에 맞지 않다면 헬스장에 가서 트레이너 선생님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요가가 몸에 안 맞아 헬스로 바꿨는데 너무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정리하면 노후에 우리의 몸을 돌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내 몸이 건강하지 못하다면 우리는 우리의 몸부터 바꿔야 합니다. 나이 들수록 특히나 하체 근력과 유산소 운동은 선택이 아닌 건강과 생존입니다. 근육에 대해 공부하며 근육량을 키워주고 이에 더해 식습관과 마음 건강에 관한 공부도 병행해 몸과 마음 어느 것 하나 소홀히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것들 뭐하러 다 신경 쓰냐, 피곤하다, 맘 편히 사는 것이 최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내적 외적으로 건강하지 못하다면 마음 평안하게 하는 것도 먹고 싶은 음식을 마음껏 먹는 것도 불가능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아무리 먹는 걸 관리하고 운동을 해도 노화를 어느 정도 늦출 수 있을진 모르지만 늙어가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것은 그냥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자연에 순응하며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노화를 막을 순 없지만 자연스러운 노화의 과정을 건강하게 보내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혼자가 되어도 맘 편한 노후를 보내는 두 번째 방법은 감정을 표현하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감정을 표현하는 것에 서투릅니다. 가까운 가족에게 표현하는 것이 서투른 경우도 있고 나의 감정이 뭔지 잘 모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우리는 특히나 자신의 감정과 자주 소통해야 합니다. 내 진짜 감정을 외면하면 나 자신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자신을 위한 삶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한 삶을 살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혹은 남이 나를 알아주기를 바라는 삶을 살거나 과시하려는 욕구로 가득 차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특히나 외부적인 요소에 휘둘리고 내 감정과 느낌을 무시하게 되면 자존감이 떨어지게 됩니다. 문제는 타인에 억압되어 부자연스러워진 감정과 본래 나의 감정 중 어느 것이 진짜 나인지 헷갈린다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원하는 것이 진정 내가 원하는 것인지 아니면 타인 혹은 사회의 기대가 원하는 것인지 헷갈려 하는 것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내가 진정 좋아하는 것은 무엇인지에 대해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셨을 수 있지만 자주 나는 뭘 할 때 행복하고 뭘 할 때 기분이 좋은지, 어떤 일에 슬픔이나 두려움을 느끼는지 제대로 시간을 내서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내가 느끼는 감정과 느낌을 그대로 인정해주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슬퍼도 슬퍼 보이지 않게 웃고 행복한 척 하니까 기분 상해도 상했다 말하지 못하고 화나도 화내지 않고 참게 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떤 분은 선택사항이 있어도 선택을 못한 그 상황들이 몇 년 동안 지속되다 보니 아무리 주변에 좋은 사람들과 함께 있어도 가족이 있어도 마음의 감정이 없어져 가고 공허감을 느낀다 말씀하셨습니다. 웃고 싶은데 웃기지도 않고 우울에 빠졌었지만 그 우울의 원인을 찾아 헤매다 보니 점차 괜찮아졌다고 말씀을 남겨주셨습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의사 정혜신 교수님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내 존재의 핵심은 오롯이 감정과 느낌이다. 날씨와 같이 수시로 변하는 나의 느낌과 감정에 집중하고 알아주자.
감정과 느낌을 알아주지 않으면 병이 난다. 생각으로 억압하고 조종하지 마라. 있는 그대로의 감정과 느낌을 무시하지 말고 알아주어라. 감정과 느낌을 무시하는 순간부터 나를 잃어가는 것이다. 사람이 힘든 상황에 처했을 때 그들이 느끼는 감정은 사실 개인의 것입니다. 이것은 누군가의 감정과 비교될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그걸 충분히 느끼고 슬퍼하고 힘들어하고 모든 것을 해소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혹 누군가가 느끼는 감정을 무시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내가 힘든 건 힘든 것도 아니라며 말이죠. 자신은 더 힘들었던 상황을 겪었다든지 아니면 나보다 더 힘든 사람들이 많다든지 하면서 내가 느끼는 감정을 무시해버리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감정은 결코 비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고통을 비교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어떤 분은 엄마한테 힘들다 그러면 항상 엄마는 내가 너보다 더 힘들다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이러면 자식은 더 상처를 받게 되기 마련입니다. 다른 사람 혹은 내가 느끼는 고통이 남들에 비해 사소하다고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사소할지언정 내가 힘들면 그것은 힘든 것입니다. 힘들어 할 일도 아니다라고 누군가가 조언한다면 그런 조언은 무시하고 그냥 나 스스로와 이야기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혼자 대화를 하다 보면 있는 그대로의 내 모습이 싫어서 억지로 내 생각과 감정을 그동안 통제해왔다는 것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는 이미지를 만들고 거기에 맞춰서 생활하기를 반복하다 보니 진짜 내가 누구인지 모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 안의 분노를 알고 표현을 통해 그것을 해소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나에 대한 관심, 나의 고통에 대한 고민, 나의 행복에 대한 의문, 이런 것들을 나 자신과의 대화를 통해 우리는 진정 행복에 대해 알 수 있게 됩니다. 이 세상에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한 명 없어도 내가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게 중요합니다. 세계적인 소설가 도스토예프스키가 말하길, 지옥은 그 누구도 사랑하지 못하는 게 지옥이라 합니다. 나를 사랑해야 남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지옥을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냥 내 얘기를 잘 들어주기만 하는 것, 그저 내 속안을 열고 털어놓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너무 감정에만 충실해서 그 감정이 나를 갉아먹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감정이란 것도 어떤 것이냐에 따라 내 자신을 살필 수 있는 감정이 있고 너무 깊이 빠져들어 집중하다 보면 안 좋은 방향으로 가게 돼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넘치지 않게 조절하는 게 중요하지만 이 중간이 참으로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럴 때는 잠시 생각을 멈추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내가 몰입할 수 있는 취미나 운동을 하며 작은 성취감을 맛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는 우리의 감정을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받아들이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사실 사회의 시선, 사회의 욕망, 사회의 기준이 아니라 내 시선, 감정, 기준으로 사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어찌됐든 우리는 남과의 비교에서 자유롭지 못하고 각종 뉴스, 미디어에 노출되는 환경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나 자신과 대화하는 시간을 의식적으로 가져야 합니다. 과연 저들과 비교하는 것이 옳은 방향인가? 저들이 말하는 삶은 진짜일까? 그것이 나와 조금 다르다고 해서 내가 불행할 필요가 있을까? 나는 그것을 진정으로 원하는가 등에 대해 나 자신에게 물어야 합니다. 이것이 습관화가 되면 완벽하게 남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지진 않을지언정 그래도 어느 정도 나만의 기준이 생기고 나만의 가치관이 생기는 등 조금은 나를 위한 삶을 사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정리하면 우리는 우리가 느끼는 감정을 잘 받아들이고 표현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내게 느껴지는 감정을 그냥 무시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왜 이런 감정을 느끼는지 혹은 내 감정을 잘 모르겠다면 내 지금 진짜 감정은 무엇인지 나 자신과 대화를 해보고 일기를 쓰며 표현해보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진짜 내 감정을 알 수 있고 그 감정이 느껴지는 원인을 파악할 수 있고 앞으로 나의 행동에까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때 너무 부정적인 감정만 든다면 사소한 취미나 운동을 하며 그 자체에 몰입해 보세요. 그 과정에서 작은 성취감을 느껴보세요. 그러고 나서 다시 나 자신과 대화해 보세요. 이 과정을 반복한다면 나 자신에 대해 더욱 기준이 명확해지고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져 주체적인 노후의 삶을 사는 데에 많은 도움을 줄 것입니다. 지금 당장 공책을 꺼내 느껴지는 감정을 적어보세요.
이 과정을 통해 점점 나 자신을 찾아나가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비교가 심한 지금의 사회일수록 우리는 감정과 진솔한 대화를 많이 나누어야 합니다. 이 능력은 여러분이 평안한 노후를 지내는데 많은 도움을 줄 것입니다. 누군가는 뻔한 소리라며 넘겨버릴 것이고 누군가는 뭐 이런 걸 귀찮게 해야 하나 하며 피해버릴 것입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속는 셈치고 일기장을 꺼내 직접 시도해 볼 것입니다. 한두 번만이라도 해보세요. 이 방식이 나와 맞지 않다면 그때 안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 방법을 잘 터득하면 삶을 살아가는데 좋은 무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은 맘 편한 노후를 보내기 위해 하면 좋을 두 가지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첫째는 내 몸에 대해 공부하고 몸을 좋게 바꾸는 것. 둘째는 내 감정과 소통하고 그를 통해 내 감정을 표현해 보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과 마음 관리는 죽을 때까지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뻔한 얘기라 놓칠 수 있는 부분들을 이 영상을 통해 한 번씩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평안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